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 단기간 끝나기 어렵습니다.
음.
가까운 나라의 전쟁은 여타 국가에 엄청난 경제적 수혜를 줘요.
음. 이제 좀 다른 얘기를 해서 이제 경제 상황이 지금 안 좋아요.
그래, 그래. 음.
아까 뭐 지정학적인 이것도 문제긴 한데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그 전쟁으로 인해서 지금 거의 이제 유통도 안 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원자재 값이 미친 듯이 올라, 올라 있는 상황이고, 가장 이제 원자재 영향을 미치고 있는 기름값, 예, 지금 뭐 좀 빠지고 있긴 한데 어쨌든 많이 올랐고, 그 이상 또 곡물값, 예, 이런 것들이 올리다 보니까 경제 전반에 이제 물가 상승률을 엄청 끌어올리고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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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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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지금 부동산도 지금 관망세에다가 일부 지역은 좀 빠지고 있어요.
그렇죠.
음, 지금 올라가는 상황은 아니거든요.
음.
빠지고 있는 상황이지. 그러니까 지금 이걸 보고 우리도 오시기 전에 처음 얘기했던 게, 아, 이제 집값 폭락할 것 같아요. 한 분이 한두 분 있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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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저희는 이제, 아니, 지금 판단하기는 이르고, 뭐 지금 앞으로 상황은 어떻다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음.
사실 물리적으로 공급을 매기지 않는 이상, 이게 전 세계가 뭐 망하는 침체가 오지 않는 이상은 집값이 여기서 뭐 빠진다, 뭐 폭락한다라고 보기는 저는 어려울 것 같아서 이렇게 얘기를 드렸어요. 근데, 어, 우리 교수님은 어, 이거 많이 비교하잖아요.
음.
우리가 일본처럼 폭락한다 이런 얘기를 참 많이 하는데, 지금 경기 침체 상황과 일본과 약간 연관성을 지어 얘기하자면 우리나라도 또 그, 그만큼 폭락이 나올 수 있을까요?
네. 네.
과연?
저는 예전에도 이런 방송을 했었을 때 비슷한 질문 받았을 때 일본 같은 똑같은 길을 걸어가지는 않을 겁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음. 음, 음, 네.
그런데 요즘 하도 이제 지방의 부동산부터 특히 뒤숭숭 하다 보니까 박 교수 끝났다, 틀렸다 <laughs> 뭐 이런 지적을 너무 많이 받는데, 요즘과 같은 이런 이례적인 인플레이션에 대해서는 사실 저희도 예측을 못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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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건 정말 죄송한데 저는 아직까지도 일본과 똑같은 길을 갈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음. 음.
예. 그러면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일본이 무슨 길을 갔는데요가 중요하잖아요.
음.
근데 일본은 정말 도쿄 시내 한복판에서도 그 부동산이 진짜 십여 년 이상 아무 미동도 없었던 이런 기간들까지가 포함된 건데, 우리나라에서 적어도 흔히 말해서 노른자위에 해당되는, 그러니까 누구나 선망하는 지역들 같은 경우는 떨어지기보다는 지금은 거래 절벽, 그리고 약보합, 급매물은 나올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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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저도 어, 이건 상식적으로 말씀드리면 부동산 통계는요, 같은 아파트 같은 동에 거래가 두 건이 일어나야지만 통계로 잡아줘요.
음. 음.
그런데 지금은 두 건이 일어난 동네가 거의 없어요.
음.
그래서 저희 같은 사람은 통계가 충분히 있어야 답을 드릴 수 있잖아요.
음. 아, 맞아, 맞아.
그런데 지금은 통계가 없어요, 여러분.
음.
죄송하지만.
음.
거래가 절벽, 강남의 거래 건수가 월 백 건이에요.
음. 음.
세상에 이게 무슨 지방의 현도 아니고.
음.
이게, 이게 말이 됩니까?
음.
이렇게 거래가 없을 때 뉴스에서 뭐 급매 나왔다, 이거는
네.
음.
일부는 상속이고, 예, 증여나, 그리고, 예, 그리고 일부는 진짜 급매, 예, 이런 게 있는 거고요.
음. 특수거래. 음. 음.
그거 가지고 지금 흐름이 그렇게 잡다라고 보긴 어렵다.
음.
그 다음에 지방은 요즘은 제가 생각한 것보다 조금 걱정은 해요.
음.
너무 고금리고, 그러다 보니까 지역에 특히 전남, 경북 몇 개 지역 같은 경우는 전세금보다 집값이 더 싸지는 이제 역전 현상이 일어나기 시작했던 것이, 이건 좀 걱정은 분명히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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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하지만 어, 일본처럼 모든 이 대세 하락이나 아니면 완전한 이제 정체 이렇게까지 전망은 아직까지는 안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맞아요. 그냥 짧게 아주 한 방에 시원하게 말씀을 해주셨네요. 네. 근데 이거 장, 웃긴 게 교수님한테 전쟁은 언제 끝나냐고.
네. 아, 뭐 답변 드릴까요?
<laughs> 전쟁 언제 끝나요를 교수님한테.
아, 예,
네,
예, 어, 답변이
예.
네.
가능하십니까?
어, 그럼 경제와 관련된 거니까요.
어, 예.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 단기간 끝나기 어렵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원래 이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어, 유럽의 가장 큰 고민이
음,
음.
유럽이 이미 초고령 사회로 진입한 지가 십오 년이 다 넘었어요.
음,
그래서 코로나십구를 극복할 만한 어떤 혁신성, 역동성이 경제적으로 없어졌어요.
어, 없죠. 예.
그래서 모든 거의 대부분의 학자들이 유럽은 이제 장기 침체 한 십 년 가까이 경험하겠구나를 예측하고 있었거든요.
음, 음,
아, 그런데 천재일우의 기회가 생겼죠.
음, 아, 맞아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진 거예요.
예.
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유럽의 다른 국가에 왜 기회냐? 가까운 나라의 전쟁은 여타 국가에 엄청난 경제적 수혜를 줘요.
음.
음.
대표적으로 우리나라의, 저는 전쟁 전문가는 아니고 경제를 말하는 겁니다. 예.
전쟁 전문가라 그런 거야.
아니, 전쟁 전문가예요. 저 전쟁을 아무것도 모르는 겁니다.
<laughs>
예. 간단히 말씀드리면 우리나라 한국 전쟁 때 떼돈 번 나라 어디예요?
어, 일본 때도 말이죠.
일본이죠.
음.
음.
그리고 베트남 전쟁 때 떼돈 번 나라 중에 하나가 어디입니까?
우리나라.
우리나라예요.
음.
어.
참전하면서 돈 벌었잖아요.
음,
바로 이처럼 근처 나라에서 전쟁이 내면, 이번에도 보도 나오죠. 우크라이나 피해 복구 사업이 구백조래요.
네.
야, 구백조 원짜리 사업이 열리는 거예요.
음,
에스오씨, 토목, 건설, 이제는 아이씨티 기반이니까 에스아이까지 다 들어가요.
음,
이거는 지금 유럽의 엄청난 침체를 한 번에 극복할 수 있는 좋은 모멘텀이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유럽, 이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어느 정도만 하고 단기전으로 끝나버리고 이, 이 전쟁이 끝났다 그러면 나머지 유럽 국가는 너무 해피한 일이 생겨요.
음,
뭐 경제적으로만 따지면 인도적이고 이런 건 빼고.
음, 음,
그런데 장기전으로 끌어지면 어떻게 되느냐? 그리고 장기전으로 끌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가 러시아 때문인데요.
음.
이번 전쟁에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거를 걸고 베팅한 사람이 누굴까요? 한 사람밖에 없어요. 누굴까요?
음.
푸틴.
푸틴이에요.
왜냐하면 민주국가의 국가 리더십이 전쟁을 하다가 전쟁에서 지잖아요. 그럼 최악의 경우 집에 가면 돼요.
음.
왜? 재선에서 당선이 안 되거든.
음, 음,
그런데 독재 국가에서 구, 국가 리더십이 국가 수반, 수반이 전쟁하다가 전쟁에서 지잖아요. 최선책이 감옥에 가는 거예요.
음. 혁명, 예, 혁명도 하죠.
그렇겠죠. 혁명이 일어나죠.
음,
뭐 본인의 일신상의 위해도 있을 거고요.
음,
자, 그러다 보니까 푸틴은 이번 전쟁에 모든 걸 걸고 하고 있는데 이미 리더십에 상처를 많이 갔죠.
음,
초단기전으로 끝날 거라는 예측 다 벗어났고 엄청나게 지금 헤매고 있어요.
음, 음,
그런 입장에서 푸틴이 지금 총력전으로 키우까지 완벽하게 함락을 안 하는 이유는 이걸 단기전으로 이제 끝내버리면 유럽만 좋은 일 시키는 거죠. 아까 얘기한.
음,
예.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장기전으로 끌면 푸틴이 유리해지는 게 많아요.
음, 음.
일단 이런 거죠. 올 겨울 니네 우리 가스 없이 한번 나와봐.
얼어 죽어. 어. 음,
아, 그럼 슬슬 이제 이 똘똘 뭉친 것 같이 표면상에 보이는 서구 국가들이 슬슬 딴소리 내죠.
음,
벌써 지난주에 캐나다가 어, 그 러시아 천연가스 터빈 공급하기로 한 거 원래 안 줘야 되는데 줬어요.
음, 음,
경제 제재 해놓고서 미국도 야 팔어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음,
슬슬 다른 소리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런 과정에서 만약에 전쟁이 장기화되면 오히려 유럽에 더 뼈아픈 숙제를 하나 더 주게 되는데 그게 뭐냐면 난민 문제예요.
음,
지난 십오 년 동안 유럽 이유 집행위원회에서 가장 많이 보고서가 나왔던 토픽 중에 하나가 난민이에요.
음,
네.
시리아, 아프가니스탄, 북아프리카 지역에서 많은 난민이 들어오는데 이것 때문에 많은 사회적 어떤 뭐 문제도 되고 경제적 부담이 됐었거든요.
네,
그런데 최근 유럽의 난민에 대한 기조가 싹 바뀌었는데 뭐다? 우린 이제 더 이상 난민을 받지 않겠다.
음,
그래서 유럽의 이유에서 돈을 매년 삼조 원인가요? 그걸 터키에 주기로 했어요.
음, 음,
유럽에 가려면 무조건 터키 가야 되거든요.
음.
터키의 특정 앞바다에선 날씨 좋으면 그리스 섬이 보여요.
음,
음.
그런데 터키한테 매년 돈을 줄 테니 난민 올려보내지 말고 거기 난민촌에서 먹이고 입히고 재우고 치료해.
음,
이걸 한 거예요.
음,
그런데 전쟁이 장기화되면 우크라이나 난민 벌써 사백만 명이 유럽 각 지역으로 흩어졌어요.
예.
음,
그 피부양 가족들이 사백만 명이 생긴 거예요.
음,
유럽에게 더더욱 뼈아픈 경제적 부담을 주는 거죠.
음.
그래서 지금 러시아는 전쟁을 하는 방식 아마 뉴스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총력전이 아니죠. 포 한 번 쏘고 빠졌다가 쏙 빠지고 장기전으로 갑니다.
음. 슬슬, 음, 네, 슬슬 하죠. 음,
그래서 여러분들 부동산 할 때 다 주담대 받으시잖아요.
음,
그래서 인플레이션은 확실히 대비하셔야 되고 금리 인상 기조 확실히 대비하셔야 돼요.
음, 음.
단기간 안 바뀝니다.
아, 예. 참 재밌는 얘기였어요. 예, 전쟁에 대한, 음,
저는 약간 이게 <clears throat> 또 미국에서 어찌됐든 달러를 이렇게 많이 찍어내서 인플레까지 뭐 초래했고 여러
음. 음.
음.
가지 그런 뭐 자국이든 글로벌적이든 원망 아닌 원망도 있을 텐데 지금 이 상황이 결국은 미국은 달러를 다시 말도 못할 정도로 찍어내기 위한 어찌 보면 명분을 찾고 있는 거 아니냐.
음.
그러니까 그 과거의 역사를 바꿔서 명분을 만드는 게 아닌 현재 상황에서 벌어지는 어떤 명분을 만들기 위한 그런 부분까지도 작동되는 게 아니냐.
음, 음,
그런 생각도 저는 개인적으로 좀 해보면서 지금 우리나라 부동산이 이미 주식이랑 코인은 맛이
음,
음.
갔고 부동산도 globally한 이런
음,
음.
경제 상황이 영향을 이렇게 많이 받는 상황까지 왔다면 결국 미국이 언제 다시 돈을 또 풀 것이냐, 금리 인상을 언제 멈출 것이냐.
음.
어, 지금 제일 중요한 게 아무튼 물가 안정이라고 했습니다마는 음. 종국적으로 제일 중요한 건 아무튼 경제 성장 아니겠습니까?
음.
그 과정에서 다시 돈을 풀기 위한, 그러니까 그래서 이게 지금 일단은 내려가는 상황에서 약간, 약간 뭐 이렇게 U자형으로 길게 저점을 찍고 느리게 회복할 것이냐,
음.
음,
아니면은 조금 깊게 한번 갔다가 또 급반등이 나올 것이냐.
짧게 갈 거냐?
음.
음.
교수님께서는 그 부분을 어떠한 형태로 좀 보시는지 좀 궁금해요.
주신 질문에 대답을 드리면 이번에는 참 우울하게 느리게 회복할 것 같아요.
음.
음.
자, 바로 직전과 비교를 해드릴게요.
음. 코로나 때.
예, 코로나 지금 이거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요걸로 인한 회복기가 더 느리고, 그 전에 글로벌 금융위기 때는 그래도 빨리 이, 삼 년 만에 회복될 수 있었던 게 가장 큰 차이가 뭐냐면, 글로벌 금융위기 때는 이 경제가 침체된 것을 극복하기 위해선 누군가는 호기심 어린 왕성한 소비를 해줘야 되고, 누구, 누군가는 먼 미래를 본 과감한 투자를 해줘야 되잖아요.
음.
그래야 소비 투자가 살아서 고용이 살고 경제가 선순환으로 다시 돌잖아요. 근데 글로벌 금융위기 때는 그걸 해줄 수 있는 두둑한 종잣돈 많이 가진 엄청난 숫자의 사람을 가진 나라가 있었죠. 중국이에요.
음, 음.
중국이 이천 년대 초반부터 전 세계 제조공장 역할을 하면서 그야말로 떼돈 번 사람들 많잖아요.
음. 음.
그 사람들이 세계적인 금융위기다, 경제적 불확실성이 생겼다 했더니 단순하게 말하면 전 세계 기업 쇼핑하러 다니고 저점 잡는 거죠.
저점 잡는다고. 어.
건물 사러 다니고 투자하러 다니고 본인들 갑자기 뭐 돈 많이 벌었으니까 소비하러 다니고 이렇게 된 거예요.
음. 음.
바로 그 소비와 투자에 힘입어서 전 세계 경제가 빨리 살아난 게 분명한 사실이에요.
음.
그런데 지금 이, 이 시점에 그 당시 중국과 같은 큰 소비 투자를 해줄 수 있는 쩐주, 속된 말로 하겠습니다.
보이세요?
없어요.
지금 다 자기 코가 석자예요.
중국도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고.
<laughs> 맞아요. 우리 처음 얘기한 게 중국 어떻게 될지 모른다.
네.
그리고 지금 미국 지금 소비자 물가 상승률 구 퍼센트에서 매달 금리 올려가고 있고, 유럽 지금 전쟁 중이고, 그 다음에 나머지 개도 국가들 지금 아이엠에프, 그렇죠.
네. 맞아요. 음. 정신 못 차리죠.
아이엠에프에서 뭔 보고서가 나왔냐면 올해 안에 한 사십 개국 이상이 디폴트 걱정된다고 했어요.
음.
네. 구체적인 나라도 찝었어요. 이집트, 튀니지, 파, 어, 파키스탄, 브라질, 엘살바도르, 스리랑카 이런 나라들 하나하나 지금 다 불안하다예요. 그럼 도대체 그 당시 이런 큰 경제를 선순환해 줄 수 있는 힘을 어디서 찾을 수 있느냐 안 보여요.
음.
바로 저는 그런 이유 때문에 이번 거는 좀 오래 갈 가능성이 있고, 그 당시만 하더라도 전 세계가 자유무역이라는 기조 속에서 주거니 받거니 하는 게 원활했어요.
음.
근데 이제는 두 조각으로 나 있거든요.
음.
러시아, 중국, 그 다음에 나머지 영미권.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장도 반으로 쪼개졌고, 저는 하여튼 좀 부정적으로 봅니다.
음.
네.
음. 어. 그 동력, 다시 빠르게 회복시킬 수 있는 동력 자체가 부재인 상황이고, 또 뭐 신사업 동력이라고 해봐야 지금은 사실 사 차 산업 같다고 보기도 어렵고, 그나마 그냥 뭐 배터리나 뭐 화학 뭐 이 정도만 되고 있으니까 움직일 수 있는 동력이 없는 게 가장 크네요.
그렇죠. 네. 안타깝죠. 음.
음. 그래 동력이 생겨야 돈이 또 들어가고, 어, 할 텐데 그게 어렵다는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정리를 해보자면 과거 일본처럼 되진 않는다가 첫 번째였고, 두 번째는 이번 경제의 약간 위축, 위축은, 어, 급격하게 예전처럼 빠르게 회복되긴 좀 어려워 보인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